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을 하고 싶은데 어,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 개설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업비트의 기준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업비트를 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 통장을 만드셔야 되는데요. 통장은 케이뱅크입니다. 네, 케이뱅크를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자, 케이뱅크는 휴대폰으로 네, 어플을 다운받으시고 그냥 휴대폰 절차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요. 엄청 쉬워요. 이거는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너무 쉽기 때문에 한 오 분이면 하실 수가 있고, 입금 한도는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백만 원인가요? 입금 한도가? 어, 천만 원도 가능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두 번째로 업비트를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회원가입은 그냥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에서 자체적으로 업비트 계좌라는 걸 줍니다. 업비트 계좌. 일반적으로 우리가 계좌 똑같아요. 가상계좌인데요. 여기로 케이뱅크로 업비트 계좌로 입금을 하시면 돼요. 네, 입금을 하게 되면은요, 여기 투자 내역에 본인의 이제 원화라 해갖고 이제 백만 원이 딱 찍힐 겁니다. 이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업비트 이런 코인들을 사실 수가 있는 거예요. 현금을 주고. 아셨죠? 엄청 쉽죠? 네, 어렵지가 않습니다. 네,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빗썸이라는 이제 거래소도 있는데, 빗썸 같은 경우는 농협중앙회, 어, 통장을 만드셔야 됩니다. 자, 빗썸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어, 단위 농협이 아니라 중앙회 농협을, 어, 개-, 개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중앙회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서 네이버를 검색을 하셔갖고 본인 지역에, 본인 지역에 중앙회가 어디에 있는지, 어, 중앙회, 중앙회가 어디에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빗썸도 똑같아요. 네, 빗썸도 빗썸의 자체의 계좌번호가 있는데요. 이 계좌를 통해서, 어, 농협, 어, 통장에서 빗썸 계좌로 원화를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 아, 농협중앙회, 아, 농협은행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요거는 조금 못해. 어, 농협은행. 어, 오케이, 오케이. 예.
본인 지역에 농협은행, 네, 죄송합니다. 농협은행입니다. 참. 네, 이렇게 하시면은요, 하시면 되는데, 초보분들께서 쓰시기에는 여기가 더 낫습니다. 어, 초보분들이 쓰-, 쓰시기에는, 네, 업비트 거래소가 더 좋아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농협은행에 가서 계좌 개설을 하셔야 돼요. 아, 지갑 생성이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리따움 이만 개 후원 감사합니다. 빗썸에서 업비트 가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지갑 생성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아참. 그리고 만약에 빗썸에서 농협은행에서 계좌 개설을 할 때 중요 포인트, 자, 중요 포인트인데요. 자, 분명히 무-, 물어볼 겁니다. 뭐, 뭐 만들러 오셨어요? 네, 계좌 개설하러 왔습니다. 어떤 용도로 쓰시게요? 아, 비트코인 하려고요. 자, 비트코인 하려고요 하는 순간, 어, 이제 그 상담원께서 어, 꺼져. 다음 손님 받을 겁니다. 네. <laughs> 네, 꺼져라고, 어, 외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표, 네, 다음 손님 오세요. 이렇게 할 거니까요. 절대 비트코인 한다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냥 뭐 공과금 내러 왔다. 월급 통장 만들러 왔다. 어, 월급 통장 만들러 왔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절대 코인 한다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어, 발급 안 해줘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갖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코인을 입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laughs> 자, 업비트와 빗썸, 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